보은군의 축협 종합경제사업장이 문을 열면서 가축 경매와 생균제 가공 등 축산업에도 스마트 바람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진천군은 노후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경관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역별 주요 소식 송근섭 기자입니다.
보은옥천 영동축협의 종합경제사업장이 보은군 삼승면 서원리에 문을 열었습니다. 사업장에는 충북에서 처음으로 스마트 가축 경매 시스템을 도입한 보은 가축시장이 운영됩니다. 이곳에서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전자경매로 하루 최대 500여 마리의 가축을 동시에 거래할 수 있습니다. 또 생균제 가공 공장에는 로봇 생산 공정이 도입돼 하루 10톤가량을 빠르게 생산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가축시장의 도입으로 가축 거래가 활성화돼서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생균제 가공 공장의 확대 보급으로 친환경 축산 환경을 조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천군이 오래된 공동주택의 경관 개선을 추진합니다. 사업 대상은 진천읍과 덕산읍, 광혜원면에 있는 사용 승인 후 10년이 지난 100세대 미만의 공동주택입니다. 선정된 곳에는 3천만 원씩 사업비를 투입해 건축물 색채 디자인 비용 등을 지원하게 됩니다. 진천군은 이달 중 모집 공고를 내고 읍면에서 신청서를 받을 예정입니다. 옥천군이 다음 달 10일까지 청년 동아리 활동 지원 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대상은 만 19세에서 39세 이하의 청년 3명 이상으로 구성된 동아리로 옥천군은 10팀을 선발해 재료비와 강사료 등 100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송근섭입니다.